이라고만 쓰셔가지고.
어, 먼도 언니 무슨 색이야? 그리고 정희 언니가 블랙 했어.
네.
그 다음에 하쿠타마, 하쿠타마 타타 언니가 블랙하고.
블랙.
어, 그 다음부터 블랙 주문하는 언니는 reorder. 어, 바로 해서 보내드릴게요. 이쁘지? 나 이 색, 이 색도 예쁘고, 블랙도 예쁘고, 다 예쁜 것 같아. 이렇게. 이렇게 블랙. 언니 다 예뻐, 색깔은. 원단도 너무 좋고, 응. 이렇게. 어. 그치? 다 예쁘지, 언니들. 어, 블랙, 블랙, 회색 다 갖고 가도 될 것 같아. 육만 육천삼백 호. 어. 와, 진짜 언니 이게 이렇게 쌀 수가 있냐? 어. 육만 육천삼백 호. 이쁘죠? 언니들. 그리고 언니 여기가 이렇게 고무줄이야. 작을 거 걱정 안 해도 돼. 이렇게.